과유불급이라는 말이 있습니다. 지나친 것은 미치지 못함과 같다는 뜻인데, 우리가 비를 기다리는데 비가 적절하게 올 때 얼마나 좋습니까? 그러나 비가 너무 지나치게 오면 홍수가 나고 큰 피해를 당하게 되는 것입니다. 바람도 적당하게 불면 참 유익합니다. 그러나 바람이 태풍이 되면 큰 피해를 당하는 것입니다. 음식도 적당하게 먹으면 건강에 유익하지만 음식을 너무나 지나치게 과식하게 되면 건강을 해치고 성인병에 걸릴 수밖에 없습니다. 이처럼 우리 인생에서 지나친 것, 넘쳐나는 것은 다 좋지 않습니다. 그러나 한 가지 넘쳐도 괜찮은 것이 있습니다. 무엇이겠습니까? 감사입니다. 감사는 넘쳐도 괜찮습니다. 그래서 오늘 성경에도 계속해서 15절에 감사하는 자가 되라, 16절에도 감사하는 마음으로 하나님을 찬양하고, 17절에는 하나님 아버지께 감사하라고 말씀하는 것입니다. 감사하라, 감사하라, 감사하라. 골로새서 2장 7절에 보면 믿음에 굳게 서서 감사함을 넘치게 하라고 말씀하십니다. 지난 한 주간 동안 특별 새벽 기도회를 통해서 주신 말씀이 바로 믿음의 사람, 감사의 사람이었습니다. 믿음의 사람의 모든 공통점은 다 감사의 사람이었다고 하는 것입니다. 아브라함부터 이삭과 또 요셉과 다윗과 또한 사도 바울을 보세요. 모두가 다 믿음이 신실한 분들인데 그분들의 공통점은 항상 기뻐하고 쉬지 말고 기도하고 그리고 범사에 감사하는 감사의 사람이었습니다. 기독교는 감사의 종교입니다. 믿는 사람은 범사에 감사할 줄 아는 사람입니다. 오늘 추수감사절에 코로나의 환난 가운데서 한 해를 또 보내었는데 그 한 해를 돌아보며 진정한 감사에 대해서 묵상하는 시간이 되길 바랍니다. 먼저 첫 번째로 코로나의 환난 가운데서도 우리에게 평강을 주신 것을 감사합시다. 15절을 같이 봉독합니다. 15절입니다. 그리스도의 평강이 너희 마음을 주장하게 하라. 너희는 평강을 위하여 한 몸으로 부르심을 받았나니 너희는 또한 감사하는 자가 되라. 코로나가 계속되고 있습니다. 아직 코로나는 끝나지 않았습니다.
코로나19의 가장 큰 특징이 있다면 불확실성이라는 것입니다. 처음 코로나가 터졌을 때, 코로나19가 터졌을 때 몇 달이면 끝나겠지, 길어도 1년이면 되겠지 하고 생각했지만 무려 2년이 가까이 계속되고 있고 아마도 내년까지도 영향을 받게 될 것이라는 그러한 생각이 우리에게 있습니다. 어떻게 될지는 아무도 모릅니다. 우리의 미래는 불확실합니다. 지금 백신 접종이 70% 이상 완료되면서부터 본격적으로 위드 코로나 체제로 전환이 되었지만 그것이 다 끝난 게 아닙니다. 지금 우리보다 먼저 위드 코로나를 시행했던 유럽 여러 나라들을 보면 오히려 더 확산세가 4만 명, 5만 명 매일 늘어나고 중환자도 위중증 환자도 늘고 사망자도 끊어지지 않고 있습니다. 우리나라도 위드 코로나 선포하고 일상생활을 이제는 정상화하려고 노력하고 있지만 확진자 숫자가 벌써 나흘째 3,000명 이상으로 지금 기록이 되고 있습니다. 더 큰 문제는 중증 환자가 늘어나서 병상이 부족한 사태까지 있다고 하는데 대기자가 500명이 넘고 대기하시는 중에 몇몇 분이 또 돌아가셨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코로나가 결코 만만한 상대가 아님을 알 수가 있습니다. 가장 좋은 게임 체인저는 코로나 치료약이라고 하는데 먹는 치료약이 이제 나왔다고 합니다. 그러나 코로나의 가장 큰 특징, 불확실성입니다. 어떠한 것도 아직 확정된 것은 하나도 없습니다. 약이 나오고 그것이 아직 이루어지지 않았기 때문에 너무나도 불안하기 그지없습니다. 자, 이러한 지금 제가 나열한 상황만 바라보면 너무나도 불안하고 코로나 때문에 염려가 가득하게 되는 것입니다. 그러나 오늘 우리 성도들은 염려 대신에 기도하면 될 줄로 저는 믿습니다. 한번 해봅시다. 염려 대신에 기도합시다.
대신에 기도합시다.
염려 대신 기도합시다.
염려 대신 기도합시다.
예, 염려는 10년 하지만 기도는 10분이 낫습니다. 10년, 100년 해도 아무 일도 일어나지 않습니다. 그러나 기도는 10분만 해도 역사가 일어납니다. 왜 그럴까요? 염려는 인간의 일이지만 기도는 하나님의 일이기 때문입니다.
우리는 환경을 바라보고 염려하지 말고 하나님을 바라보며 기도하기를 바랍니다. 아무것도 염려하지 말고 다만 모든 일에 기도와 간구로 너희 구할 것을 감사함으로 하나님께 아뢰라. 자, 7절 같이 보실까요? 그리하면 모든 지각에 뛰어난 하나님의 평강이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너희 마음과 생각을 지키시리라. 아멘. 불안하고 염려가 엄습해 올 때 우리가 할 수 있는 것은 바로 기도입니다. 지금 우리가 처한 환경만 바라보지 말고 코로나의 환경, 경제적인 환란, 여러 가지 그런 고통스러운 환경만 바라보지 마시고 하나님을 바라볼 때, 기도할 때 우리는 감사가 회복될 줄로 믿습니다. 환경을 바라보지 말고 환경을 지배하고 다스리시는 하나님을 바라보고 기도하여 약속된 평안을 얻으시기를 축복합니다. 기도하면 하나님이 평안을 주신다고 했습니다. 코로나 상황에서 가장 큰 축복이 있다면 바로 평안의 축복입니다. 복 중에 가장 큰 복은 물질의 복, 권력의 복, 명예의 복보다 우리에게는 평안의 복이 제일 좋은 복입니다. 오늘 이 시간 성경이 말씀합니다. 그리스도의 평강이 너희 마음을 주장하게 하라. 이 시간 그리스도의 평강이 우리 마음 속에 가득 차서 우리의 인생을 다 이끌고 나가시기를 바랍니다. 그리스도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평안은 세상의 평안과 다르다고 했습니다. 요한복음 14장을 같이 봉독합니다. 평안을 너희에게 끼치노니 곧 나의 평안을 너희에게 주노라. 내가 너희에게 주는 것은 세상이 주는 것과 같지 아니하니라. 너희는 마음에 근심하지도 말고 두려워하지도 말라. 평안을 주시는데 세상이 주는 평안과 다른 평안을 주님이, 예수님이 주시겠다라고 약속하셨습니다. 오늘 우리가 예수님 주시는 그 평안을 받기만 한다면 우리는 가장 행복한 사람이 될 줄로 믿습니다. 어떤 교회가 제일 좋은 교회입니까? 수많은 사람이 모이고 예산도 엄청나고 건물도 초호화판으로 잘 지은 교회겠습니까?
물론 그러한 건물과 예산과 숫자를 자랑하는 교회도 있을 것입니다. 그러나 만일 그러한 교회라 할지라도 분쟁하고 싸우고 다툰다라고 하면 좋은 교회는 아닌 것입니다. 아무리 큰 교회라 할지라도 교인들끼리 서로 싸우고 분란하고 분쟁하면 좋은 교회는 아닌 것입니다. 그렇다고 작은 교회가 좋은 교회입니까? 아닙니다. 작은 교회라 할지라도 싸움질하고 다투면 그 교회는 좋은 교회는 될 수 없습니다. 한경직 목사님의 말씀과 같이 교회 부흥의 비결은 교인들끼리 싸우지 않고 화목하는 거라고 했습니다. 가장 좋은 교회는 화목한 교회인 줄로 믿습니다. 목회자와 교인 사이가 화목하고 교인과 교인 사이가 화목한 교회가 제일 좋은 교회인 줄로 저는 믿습니다. 화목하고 평안한 교회, 우리 흰돌교회는 그런 교회가 되기를 축원합니다. 그런데 사도행전에도 초대교회의 모습이 바로 평안한 교회였습니다. 사도행전 9장 31절을 보세요. 사도행전 9장 31절.
그리하여 온 유대와 갈릴리와 사마리아 교회가 평안하여 든든히 서가고 주를 경외함과 성령의 위로로 진행하여 수가 더 많아지니라.
아멘. 예, 평안하여 새와 같다. 평안하여 든든히 서가는 교회. 하나님이 그러한 교회에 많은 사람들을 또 보내주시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화목한 교회가 될 때 하나님이 부흥도 주실 줄로 믿습니다. 가정도 마찬가지입니다. 아무리 수억만금을 가진 부자라고 할지라도 가족끼리 싸우고 분쟁하면, 소송하면 그 집은 콩가루 집안이 되고 말 것입니다. 잠언 17장 1절입니다. 잠언 17장 1절. 마른 떡 한 조각만 있고도 화목하는 것이 제육이 집에 가득하고도 다투는 것보다 나으니라. 마른 떡 한 조각만 있어도 화목하는 것이, 제육이 고기가 가득하지만 다투고 싸우는 것보다, 분쟁하고 소송하는 것보다 훨씬 행복한 가정이라는 것입니다. 축복 중에서 가장 큰 축복은 평강의 축복입니다.
우리 예수 믿는 사람들의 가장 큰 축복이 무엇입니까? 우리가 예수를 믿으면서 가장 큰 변화는 다른 게 아닙니다. 돈 많이 벌었다, 뭐 높은 지위에 올랐다, 물론 그런 분도 있겠지만 그보다 더 큰 복은 우리 마음이 평안해졌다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오늘 이 시간 비록 코로나 상황이 계속되고 있지만 나에게 평안을 주신 하나님께 감사하는 올 한 해가 되기를 축복합니다. 그 다음에 두 번째로는 우리에게 말씀을 주셔서 깨닫게 하심을 감사합시다. 16절 말씀을 봉독합니다. 그리스도의 말씀이 너희 속에 풍성히 거하여 모든 지혜로 피차 가르치며 권면하고 시와 찬송과 신령한 노래를 부르며 감사하는 마음으로 하나님을 찬양하고. 오늘 본문에서 그리스도의 말씀이 풍성할 때 감사가 나오는 것입니다. 우리 안에 그리스도의 말씀으로 가득 채우시기를 바랍니다. 그러면 평안하고 그 다음에 감사가 깨달음을 통하여 나오는 것입니다. 감사는 말씀을 깨달을 때 나눠 이루어지게 됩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깨달음이 은혜인 줄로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깨닫기 전에는 내가 가장 불행한 사람이고 내가 가장 못난 사람입니다. 그러나 깨닫고 나니까 내가 가장 존귀한 자가 됩니다. 깨닫기 전에는 어떻습니까? 불평하다가 깨닫고 나면 감사하는 것입니다. 기도할 때에도 언제나 한 가지 하나님이 깨닫게 해주시는 사실은, 우리가 누군가를 원망하고 기도하지만 기도하면 언제나 하나님 말씀하십니다. 네가 문제다라고 하십니다. 한번 해봅시다. 네가 문제다.
네가 문제다.
네가 문제다.
네가 문제다.
그 말을 듣고 남편을 원망하고 불평하던 부인이 그렇게 하나님께 기도하면서 막 따졌습니다. 그런데 기도하다 보니까 하나님 음성을 들려주시는데 네가 문제다. 그 음성을 듣고 나니까 회개하게 되고 눈물 콧물 다 흘리고 그 마음이 시원해지면서 마음이 평안해지고 그리고는 입술에서 감사의 소리가 나오게 되는 것입니다. 부모님께 원망하고 불평하던 사람이 어느 순간 부모님의 은공을 깨닫고 다시금 감사하게 되는 것입니다. 깨닫기 전에는 원망했습니다. 불평했습니다. 그러나 깨닫고 나면 감사하게 되는 것입니다.
어느 여성이 어머니에 대한 불평이 극심했습니다. 자라면서 엄마가 자신을 구박하고 미워했던 그런 생각만 들면서 엄마를 증오했습니다. 마음의 상처는 너무나 오래 갔습니다. 그런데 이 여성이 결혼을 해서 아기를 출산하게 되었는데 이 아기를 낳을 때 극심한 해산의 고통을 겪으면서 그때 깨달았다는 것입니다. 야, 엄마가 나를 낳으면서 이렇게 아프셨겠구나 하는 그 생각을 하는 순간 어머니 은혜를 알게 되고 어머니를 미워했던 마음이 다 용서가 되면서 감사의 마음으로 바뀌고 효녀로 바꾸게 되었다는 것입니다. 어머니의 관계가 회복되었습니다. 어머님의 은혜를 깨닫기 전에는 어머님이 나에게 서운하게 해준 것만 생각했지만, 원망불평으로 가득했지만, 어머니의 은혜를 깨닫고 나니까 나에게 베풀어 주신 어머니의 은혜가 하나 둘 떠오르면서 감사하게 되고, 엄마의 관계가 그 따님이 완전히 모녀가 사랑의 관계로 회복된 것입니다. 깨닫기 전에는 불평합니다. 깨닫고 나면 감사가 나오는 것입니다. 그런데 우리 인간은 어떤 존재입니까? 남이 나에게 잘해준 것을 감사하기보다는 남이 나에게 서운하게 한 것을 오래 기억하는, 불평하고 사는 존재입니다. 또한 있는 것을 보고 감사하는 것이 아니라 없는 것을 보고 불평하는 것이 우리 인간입니다. 왜냐하면 에덴 동산에서 아담과 하와를 보시면 하나님의 모든 과실을 다 따먹고 다 허락했는데 한 가지 선악을 구별하는 나무의 과실은 먹지 말라. 그 한 가지만 제약을 두었지만 우리 첫 조상, 우리 인류의 조상은 그 한 가지 때문에 원망하는 거예요. 다른 거 많은 거 만 가지를 주셔서 우리에게 복을 주셨는데 한 가지 허락하지 않았다고 그걸 불만을 가지다가 그만 마귀의 시험을 당해서 우리 인류는 죄악에 빠지고 말았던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 DNA 유전인자 가운데는 바로 그렇습니다. 많은 걸 주신 것을 감사하기보다는 한 가지 서운한 것, 받지 못한 것 때문에 불평하는 것이 우리 모습 아닙니까? 그래서 출애굽한 이스라엘 백성도 이러한 말을 합니다. 민수기 20장 5절을 같이 보세요. 너희가 어찌하여 우리를 애굽에서 나오게 하여 이 나쁜 곳으로 인도하였느냐?
이곳에는
파종할 것이 없고 무화과도 없고 포도도 없고 석류도 없고 마실 물도 없도다.
없도다.
한번 해보세요. 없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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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없도다.
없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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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없도다.
모든 없는 것만 생각합니다. 그러니 불평이 생긴 것입니다. 그러나 가만히 생각해 보면 있는 게 더 많잖아요. 하나님이 만나를 주셨고 메추라기를 주셨습니다. 깨닫고 보면 어떻습니까? 만나가 있었고 메추라기도 있었고 구름기둥 불기둥이 있었고 그보다도 전능하신 하나님이 이스라엘 백성과 함께 계셨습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깨달으면 다 있는 거예요. 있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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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있고. 가정에서도 여러분 없다 생각하면 다 없어요. 그러나 있다 생각하면 다 있습니다. 오늘부터 없는 것을 보고 불평하지 마시고 있는 것을 보고 감사하는 흰돌 성도님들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적극적인 사고방식의 저자로 유명한 노만 빈선트 필 박사님, 유명한 예, 제가 몇 번 예화 썼을 거예요. 그러나 한 번 더 여러분 은혜 받으시기 바랍니다. 어떤 실직자가 찾아와 가지고는 저는 가진 것이 하나도 없습니다. 직장도 잃고 돈도 없고 이제는 끝났습니다. 박사님, 나 인생 포기할랍니다 하고 상담을 해왔다는 겁니다. 그때 필 박사님이 종이를 한 장 주면서 펜을 주면서 써보라고 했다는 겁니다. 당신 아내가 있습니까? 예, 있습니다. 제가 돈은 못 벌어도 저에게 아주 착한 아내입니다. 그러면 적으세요. 1번 착한 아내 있음. 자식은 있나요? 예, 세 자녀가 있는데 아주 귀엽습니다. 2번 귀여운 자녀 있음 적으세요. 친구는 있나요? 예, 몇 명의 좋은 친구 속마음까지 털어놓고 내 마음을 알아주는 친구 있습니다. 세 번째, 좋은 친구 있음. 그러면 건강하십니까? 예, 특별히 아픈 데 없습니다. 네 번째, 건강 좋음. 다섯 번째, 밥은 잘 먹나요? 예. 음식이 없어서 못 먹지 잘 뭐든지 잘 먹습니다. 그러면 5번 음식 없어서 못 먹을 정도로 잘 먹음. 6번 잠은 잘 주무십니까? 예. 잘 잡니다. 누우면 그냥 코 골고 잡니다. 6번 잠 잘 잠. 그러고 보니까 없다 없다고 했는데 돈만 없지, 직장에서 나왔지, 좋은 가족, 좋은 친구, 좋은 자녀, 좋은 아내, 건강, 식욕, 잠도 잘 자고 얼마나 행복합니까? 그 사람이 그 말씀 듣고 깨닫고 다시 출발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가만히 생각해 보니까 돈 많은 사람 중에 위장병을 앓는 분이 얼마나 많습니까? 밥 잘 못 먹고 죽만 먹는 분이 있습니다. 소위 성공했다고 하는 분들 중에서 불면증에 시달리는 분, 수면제가 아니면 잠을 못 자는 분도 얼마나 많습니까? 대기업 재벌이라는 가정을 보시면 이혼하고 자식들이 또 속썩이는 가정도 얼마나 많습니까? 가만히 생각해 보니까 감사가 나오는 것입니다. 그래서 영어로 보시면 think와 thank 어원이 같아요. 곰곰이 생각, think는 생각한다는 거 아닙니까? 그죠? thank는 감사한다. 여러분이 생각 없으면 무조건 불평 나와요. 그런데 조금만 생각을 해보면 아, 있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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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있는 게 더 많은 거예요. 정말 깨닫기 전에는 불평이 나오다가 깨닫고 나면 원망은 사라지고 감사가 나오게 될 줄로 믿습니다. 가장 쉬운 수학이 있다고 하면 그것은 내가 받은 상처를 계산하는 것일 겁니다. 한번 같이 한번 읽어봅시다. 가장 쉬운 수학은 내가 받은 상처를 계산하는 것이고, 가장 어려운 수학은 내가 받은 은혜를 계산하는 것이다. 여러분, 우리가 참 그런 성향이 많아요. 왜냐하면 우리는 죄인이기 때문에. 아담 하와 이래 우리는 원죄가 있습니다. 우리 뼛속 깊이 죄악의 DNA가 있는데 그게 무엇입니까? 하여간 상처받은 거는 오래 기억하고 은혜 받은 거는 금방 잊어버려서, 무슨 말이 있습니까? 예, 원수는 바위에 새기고 은혜는 물에 새긴다, 모래에 새긴다, 그런 말이 있지 않습니까? 우리는 반대로 이제부터 원수는 모래에 새기고 물에 새기고 은혜는 바위에, 돌에 새깁시다. 그렇게 되면 우리는 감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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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감사. 감사의 사람이 될 줄로 믿습니다. 이제 세 번째로 우리에게 예수의 이름을 주셔서 구원해 주신 것을 감사합시다. 여러분, 목사님, 나는 아까 실직자보다 못해요. 잠을 못 자요. 너무 소화불량해요. 밥도 못 먹어요. 너무 힘들어요. 이런 분 있다고 하면 아니에요. 세 번째 기억합시다. 예수 이름 주시고 구원해 주신 그거 하나 붙잡으면 우리는 감사하지 못할 일이 없다는 것입니다. 17절입니다. 17절 말씀. 또 무엇을 하든지 말에나 일에나 다 주 예수의 이름으로 하고 그를 힘입어 하나님 아버지께 감사하라. 주 예수 이름을 힘입어, 예수 이름을 힘입어 하나님 아버지께 감사합시다. 예수님의 이름의 뜻은 구원입니다. 아들을 낳으리니 이름을 예수라 하라. 이는 그가 자기 백성을 그들의 죄에서 구원할 자이심이라. 예수 이름의 뜻은 구원자입니다. 구원입니다. 우리를 구원하기 위해서 이 땅에 오시고 십자가에서 물과 피를 다 쏟아주시고 십자가 지고 나를 대신해 돌아가신 예수님, 우리는 그분을 믿기 때문에 감사하지 않을 수가 없습니다. 다른 이로서는 구원을 받을 수 없나니 천하 사람 중에 구원을 받을 만한 다른 이름을 우리에게 주신 일이 없음이라 하였더라. 어떤 분은 석가님 믿으면 된다, 다 극락에 간다, 공자 믿어도 다 천국 간다, 마호메트 믿어도 다 뭐 구원 받는다 하고 주장하고 그렇게 있습니다. 그러나 성경대로 믿읍시다. 내가 곧 길이요 진리요 생명이니 나로 말미암지 않고는 아버지께로 올 자가 없느니라. 영어 성경 I am the way and the truth and the life라고 되어 있습니다. 정관사 the가 붙어 있습니다. 그것은 유일한 길이요 유일한 생명이요 유일한 진리가 된다. 한 가지밖에 없습니다. 그래서 기독교를 향해서 타 종교가 많이 비난을 해요. 세상 사람들, 안 믿는 사람들도 왜 그렇게 기독교는 이렇게 독선이냐 하고 비판도 받습니다. 그러나 여러분, 왜 예수님 외에는 구원자가 없다고 확신할 수 있습니까? 우리 인류를 위해서 높고 높은 하늘 보좌 버리고 낮고 천한 마구간에 오신 분은 예수님 한 분밖에 없기 때문입니다. 십자가에서 피 흘려 죽으시기까지 희생당하신 분, 나 때문에 대신 죽은 분 예수님 한 분밖에 없습니다. 믿습니까? 공자님 훌륭하죠. 석가님 훌륭하죠. 마호메트, 또 성인군자들 훌륭하지만 날 위해 피 흘려 죽어주신 분은 예수님밖에 없다는 것입니다. 우리를 위해서 사망 권세를 깨뜨리고 부활하신 분도 오직 예수님 한 분밖에 없습니다. 마호메트도 죽었고 공자도 죽었고 석가도 사리만 남아 있습니다. 그러나 예수님은 부활하셨습니다. 여러분, 오늘 이 시간 예수님을 확신하시기 바랍니다. 누구든지 주의 이름을 부르는 자는, 예수의 이름을 부르는 자는 구원을 받는다라고 했습니다. 한번 우리 선생님들 같이 성경 암송합시다. 하나님이 세상을 이처럼 사랑하사 독생자를 주셨으니 누구든지 예수 믿으면 멸망치 않고 영생을 얻으리라.
사랑하사 독생자를 주셨으니 누구든지 예수 믿으면 멸망치 않고 영생을 얻으리라.
요한복음 3장 16절 말씀.
요한복음 3장 16절 말씀.
주 예수를 주 예수를 믿으라.
주 예수를 주 예수를 믿으라.
그리하면 너와 네 집이 구원을 받으리라.
그리하면 너와 네 집이 구원을 받으리라.
사도행전 16장 31절 말씀.
사도행전 16장 1절 말씀.
믿습니까? 오늘 우리는 그 한 가지 사실, 내 몸이 아프고 내가 물질적으로 어렵고 내가 모든 것이 다 고난이 가득 찼다 할지라도 날 대신에 십자가에서 돌아가신 예수님, 그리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부활하신 예수님, 나의 구원의 하나님의 가장 축복으로 주신 예수님, 그 예수님을 나의 구주로 영접하고 있다면 우리는 범사에 감사하게 될 줄로 믿습니다. 나 같은 죄인을 구원해 주심에 감사 감사 감사하시기를 축복합니다. 오늘 말씀을 정리합시다. 추수감사절에 주신 말씀은 감사 감사 감사합시다. 세 번의 감사인데 세 번만이 아니고 30번, 300번 감사가 될 줄로 믿습니다. 한번 여러분이 읽어주시면 고맙겠습니다. 첫째,
코로나의 환난 가운데서도
우리에게 평강을 주신 것을 감사합시다. 둘째, 우리에게 말씀을 주셔서 깨닫게 하신 것을 감사합시다. 셋째, 우리에게 예수의 이름을 주셔서 구원해 주신 것을 감사합시다. 아멘.